패혈증. 패혈증이란 미생물에 감염되어 전신의 염증 반응이 극심하게 나타난 상태를 말하며 일반적으로 세균에 의한 경우를 패혈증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패혈증은 감염증에 의해 신체 여러 장기들이 손상되어 의식이 떨어지거나 호흡수가 22회 이상으로 증가되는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혈압까지 떨어지는 패혈증성 쇼크까지 진행될 수 있으며 심하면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패혈증을 일으키는 세균으로는 흔히 대장균, 포도알균, 사슬알균, 폐렴 막대균이 패혈증을 일으키며 요로 감염 폐렴, 피부연 조직 감염 또한 패혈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또한 원인균과 처음 감염이 시작된 몸의 부위에 따라 증상과 결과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패혈증은 세균에 의해 염증이 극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조기 진단이 아주 중요합니다. 최대한 빨리 적절한 항생제가 투약되어야 원인이 된 세균을 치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패혈증을 겪게 되면 병실에 오래 있게 되기 때문에 의료진과 상의하여 조기에 걷는 운동과 재활치료를 통해 떨어진 체력을 회복하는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패혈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만성질환에 대한 치료를 잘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질환들이 잘 조절되지 않아 치료하는 과정에서 면역이 저하되어 패혈증에 쉽게 걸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노인, 만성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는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나 폐렴 예방접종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